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요 동글동글해서 완전히 통통해가지고 아주 그냥 미어 터져요. <laughs> 근데 이렇게 생긴 애가 요게 홍미인을 교배를 해가지고 나온 아이래요. 근데 홍미인이랑 누구랑 교배를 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는 처음에 봤을 때 홍미인 아니에요 했는데 아니래요. <laughs> 홍미인이랑 교배를 해서 나온 아이인데 요게 완전히 얼굴이 엄청 퉁퉁해요. 그래서 너무 귀여워서 데리고 왔는데 요거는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 삼천 원이에요. 근데 다져질 대로 다져져서 너무 예뻐요. 그럼 요 아이 또 하나 가득 심어 볼게요. 그래서 요거를 어, 거기에 홍미인을 교배해서 나온 아이인데 사장님이 송미인이라고 이름을 지으셨대요. 근데 완전히 똘망똘망해서 너무 예쁜데 저는 이렇게 좀 작은 애들로 골라 갖고 왔어요. 너무 크면은 또 화분이 아, 엄청나게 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조금, 조금 작은 애들로 데리고 왔는데 이렇게 큰 애, 아이고 여기서도 세상에 자구 나오고 있어요. 자구 나오는 거 보이죠? 이렇게 작은 애하고 큰 애하고 이렇게 목대 차이가 나는 거 보이시나요? 목대 차이 많이 나죠? 근데 작은 애들이 얼굴이 훨씬 더 예뻐요. 얘도 예쁘기는 엄청 예쁘네요. <laughs> 작은 애들이 얼굴이 예뻐서 저는 좀 작은 애들을 골라 갖고 왔는데 요거를 이렇게 하나 가득 심어 놓으면은 너무 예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와, 진짜 미인도 예전에는 가격이 엄청 났었어요. 근데 세상에 요렇게 다져지고 묵어서 이렇게 목질화가 돼 있어서 얼굴이 작아졌잖아요. 근데 얼굴이 작아졌는데 이렇게 또 오래 키우다 보면은 얘네들은 이렇게 목대로 잘 자라요. 목대가 엄청 충실하게 자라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이 너무 예쁜데 일단은 심어 볼게요. 그러면은 이 아이를 너무 이게 지금 흙이 없으니까는 움직이잖아요. 움직이니까 저는 이렇게 좀 작은 애들, 작은 애들로 여기 하나 가득 심어서, 아이고 이렇게 자구는, 자구는 지금 다 다루려고 하고 있나 봐요. 지금 이제 봄이라서 애들이 엄청 이제 자구를 다는 것 같아요. 와, 얼굴 진짜 동글동글하죠. 진짜 오래 묵지 않으면은 요런 얼굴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런 얼굴이 안 나오는데 세상에 이렇게 나온 다져진 애가, 다져진 애가 있는 거예요. 근데 또 이렇게 다져져서 예쁘면은 또 <laughs> 데리고 오고 싶잖아요. <laughs> 언니들 생각은 어때요? 이렇게 다져져서 예쁜 애 데리고 오고 싶지 않겠어요? 얼굴이 너무 똘망똘망해요. 와, 진짜 니들은 뭘 먹고 이렇게 똘망똘망해졌니? 아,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고 싶은 그런 아이들인데, 여기 이렇게 꽃대, 꽃대 들어있는 거 꽃대는 빼주고요. 아, 진짜 이것도 하나 심어 놓으면은 엄청 예쁠 거예요. 예전에 진짜 미인 종류 비쌌었는데 요즘은 가격이 진짜 착해졌어요. 가격이 진짜 착해져 가지고 이렇게 화분에다가 이렇게 테두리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 지금 흙을 하나도 안 넣어서 애들이 떨어질 수도, 밖으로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잘 묻어 가지고 심으면은 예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뿌리 다시 새로 받을 거예요. 새로 받을 거라서 이렇게 뿌리 싹 잘라 버리는데, 아, 어차피 뿌리는 새로 받아야 예뻐요. 언니들은 요거 뿌리 그렇게 다 잘라도 되나요? 하고 제가 영상에다가 몇 번 요거를 얘기를 했는데도 계속 새로운 언니들이 들어오다 보니까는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뿌리는 사실 이렇게 필요 없어요. 다시 받는 게 훨씬 더 건강해요. 뿌리가 깨끗하잖아요. 새 뿌리가 나오면은 깨끗해요, 뿌리가. 그리고 이제 오래 쓰다 보면은 이게 호수나 혈관하고, 혈관하고 사람 혈관하고 똑같아 가지고 애들이, 에, 이게 오래 쓰다 보면은 막히기도 하고 녹이 슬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 그것처럼 뿌리도 오래 쓰면은 얘네들이, 아, 조금, 어, 뭐라고 할까요? 새 뿌리를 받아줘야 건강하고, 근데 또 미인 종류는 또 이제 이거 분갈이를 잘 안 해줘도 괜찮아요. 미인 종류는 있잖아요. 아이고, 이렇게 흙을 조금 넣어줘야 되는데 <laughs> 안 넣었더니 미인 종류는 보면은 하나분에 오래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별로 이렇게 망가지지가 않더라고요, 목대가. 그러니까는 미인은 분갈이를 그렇게 자주 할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흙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아, 진짜 똘망똘망 예뻐요, 얼굴이. 그리고 요런 애들은 언니들 그 베란다에서도 굉장히 잘 자라는 애들이에요. 미인은 베란다에서도 되게 잘 자라는 애들이라 뭐 웃자라거나 그러지를 잘 않더라고요. 저는 가게 안에서 키우고 있는데도 그렇게 막 웃자라던, 웃자라든지 그러지를 않아 갖고, 미인을 그냥 옛날에도 미인은 진짜 좋아했었어요. 제가 좋아했었는데 또 이제 한, 한동안은 미인이 인기가 없어 가지고 이렇게 다져진 애가 이 가격에 나온 거지. 와, 진짜 이 가격에 이거 이만큼 묵힐라 그러면 한 삼 년은 키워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은 이, 예, 잎장이 이렇게 통통하지가 않아요. 그러는데 한 삼 년은 키워야 되는데 이거를 세상에 이렇게 통통하게 키워놓은 거예요. 그래서 와, 너무 예쁘다 하고서 얼른 데리고 왔는데, 그러면 또 이제 합식을 또 해볼까 하다 하고서 <laughs> 또 데리고 왔는데 예뻐도 너무 예뻐서 이렇게 이제 요만큼 이제 얼굴, 얼굴이 살짝 요 바깥 테두리에 있는 애들보다는 좀 높아야 예쁘잖아요. 높아야 예쁘니까 이렇게 또 살짝 위로. 아유, 이것도 뭐 가위로 자르는 것보다도 저는 이렇게 그냥 손으로 띄어요. 왜? 그랬더니 예전에는 이거 저거 할까봐 그 가위, 가위 쇠또 굴릴까 봐서 안 했는데 <laughs> 요즘은 그냥 이, 어, 그냥 이렇게 손으로 떼어줘요. 어쨌든 다육이를 좀 식물을 좀 많이 사랑하는 것 같기는 해요. 많이 사랑하는 것 같기는 한데 힐링이 돼요. 얘네들 보고 있으면은 와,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까지 예쁘게 얼굴이 예쁘게 자랄 수가 있나 진짜 궁금해요. <laughs> 너무 예쁘게 자라가지고 진짜 궁금한데 요 정도로, 요 정도로 해놓고요. 그 다음에 흙은 이렇게 계속 채워가면서 분갈이를 하셔야지, 그냥 처음에 넣은 대로 그냥 분갈이를 하면은 가운데가 납작해져서 예쁘지가 않다고 했잖아요. 요 가운데가 좀 봉긋해야 예쁘니까 언니들도 이렇게 한 단 올리고 흙을 채우고 또 한 단 올리고 흙을 채우고 그러면 게 훨씬 더 예쁘게 완성도가 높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또 이게 옆에서 봤을 때는 조금 아치형으로 생겨서 이렇게 그냥 끼워 놓기만 하면 돼요. 뿌리를 다 잘라 놨으니까. 와, 하나 까뜩이죠. 그러면은 일단 여기다가 하나 더 넣고, 하나만 더 넣고 요거를, 아, 이게 목대가, 얘네들 목대가 엄청 두툼하게 자라는 거거든요. 미인 종류들이. 근데 이렇게 일단은 지금은 목대를 흙 속에 다 묻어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그래야지 이게 뿌리가 없어야지 이렇게 꼽아 놓고 흙으로 덮어주면 되니까 요게 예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지금 둘, 넷, 응? 잠깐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 아니, 이거를 씌워보는 게 빠르겠죠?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 열둘, 열네 개 심었네요. 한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정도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요 가운데다가 요거 조금 아까 큰, 큰 애 있었잖아요. 요 사이즈가 조금 컸는데 얘를 여기다가 가운데에다가 딱 열다섯 개. 와, 진짜 너무 예뻐요. 얼굴이 진짜 동글동글 해가지고 <laughs> 진짜 건드리면은 톡 터질 것 같은 그런 동그라미예요. 얘네들이 어린애들은 이렇게 뚱뚱하게 살이 안 쪄요. 이게 묵어야 이렇게 뚱뚱해지거든요. 묵어야 뚱뚱해지는데 일단 요거 정리를 좀 하고 올게요. 지금 요렇게 뺑 둘렀잖아요. 뺑 둘렀는데 이렇게 뺑 둘러 놓고 얘가 지금 살짝 키가 높아요. 그러면은 요거를 핀셋으로 살짝 이렇게 낮춰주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흙을 조금 더 채워줘, 채워줘야 돼요. 이렇게 흙을 조금 더 채워주고, 그 다음에 요거 제일로 큰 애, 얘는 너무 커가지고 밑에다가 못 넣었잖아요. 그러면은 얘를 넣고 이렇게 한 몸처럼 높이가 좀 비슷해야 예쁘니까 어떤가요? 요러면은 진짜 가운데가 볼록하죠. 그리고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아치형이에요. 근데 이렇게 일자로 심잖아요. 그러면은 예쁘지가 않아요. 근데 요렇게 심어 놓으니까 와, 진짜 통통해 가지고 아, 미어 터져요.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요렇게 미어 터지는데 요렇게 앞에서 보면은 가운데가 높잖아요. 중앙 부분이, 중앙 부분이 높아야 예뻐요. 세상에 이거 미어 터지는 얼굴 한번 보세요. 아, 애들도 미어 터지게 심었는데 세상에 이 잎장 하나하나가 완전히 너무 통통해 가지고 아, 요런 애들은 있잖아요. 안 데리고 올 수가 없어요. 합식하기 싫어서 데리고 오기 싫은데 <laughs> 안 데리고 올 수가 없어서 송미인 요렇게 열다섯 포트를 합식을 했는데 얘네들은 목대로 자라는 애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납작한 요런 화분에다가 심어도 얘네들이 목대로 자라면은 엄청 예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